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구십팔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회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한 건에 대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하신 정영섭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회수 산업건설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영섭 의원입니다. 금일 산업건설위원회에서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를 일부 개정하여 지역건설 경기를 부양하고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하여서입니다. 주요 내용은 안 제사조 이를 신설하여 지역 내 우수 생산 자재 및 장비의 우선 사용에 관한 사항을, 안 제사조 삼 항을 신설하여 지역 건설 노동자의 우선 고용과 지역 건설기계의 우선 사용에 관한 사항을, 안 제사조 사를 신설하여 지역 건설 산업체의 공동수급체 등 참여 권장에 관한 사항을 반영하였습니다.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 관계법령은 건설산업기본법 및 경상남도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조례이며 담당부서인 기획예산과, 재정관리과, 건설교통과와 협의하였습니다. 조례안 예고를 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집행기관 의견 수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까지 하였으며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일부 개정 조례안의 세부 내용 및 신구조문 대비표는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 일부 개정 조례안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정영섭 의원님 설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제출 안건에 대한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박진호입니다.
의안번호 제칠 호 하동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보고입니다. 먼저 검토 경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 정영섭 의원의 육 인으로부터 제출되고 당일 회부되어 금일 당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제안 이후 주요 내용, 참고사항 등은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검토 의견입니다. 본 조례안은 지역건설공사의 지역업체의 참여율을 높이고 지역 생산자재 및 장비와 인력 우선 사용을 권장함으로써 지역업체의 수주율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것입니다. 공동도급 및 하도급에 관한 사항은 건설산업기본법, 지방자치, 단체 입찰 및 계약 집행 기준에 근거를 두고 있는 사항입니다. 공동도급과 하도급 비율을 정함에 있어서 의무가 아닌 권장사항으로 명시한 것은 관련 법령을 위반하지 않으면서 지방을 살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방안이라 여겨집니다. 하지만 권고 규정이기 때문에 지역건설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개정조례의 실효성 제고를 위해서는 적극적인 홍보와 지속적인 정책 의지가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본 안건에 대하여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강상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설명 잘 들었습니다. 우리 저 공동도급 하도급에 관한 사항은 우리 건설산업기본법에서 우리 잘 하는데요. 우리가 항상 이걸 지적을 했거든요. 건설산업체를 우리 지역산업체부터 먼저 장비 사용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하라고 하는데, 하동 지역업체, 건설업체들이 어, 아주 그 비용이 딴 뭐 우리 딴 데서 하는 것보다 높다 해요. 그래서 안 사용한다고 날마다 그리 보고를 하는데, 그에 따라서는 뭐 좀 높더라도 우리 지역 활성화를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습니까? 비교해가지고 돈이 좀 높더라도 비용이 같을 때만 우리 지역업체 사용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고 저기 본의원이 대표 발의해서 이렇게 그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된 큰 동기가 이런 겁니다. 지금 우리 현재 하동 화력에 있는 그 저탐장을 이렇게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 본의원이 알고 있기로 한 백삼십억이 넘는 그 건데 하동 지역업체가 한 군데도 못 들어갑니다.
지금 예를 들면 화개면사무소를 신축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 삼십이억 순수한 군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하동업체가, 하동의 근로자가 단 한 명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부 진주, 삼천포 여기서 옵니다. 또 하동 군비 삼십이억을 넣어서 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요. 방금 그래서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대로 우리 근로자들을, 하동 근로자들을 어쩌면 조금이라도 보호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이게 우리, 우리만 보호하는 것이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조례를 지금 갖고 있는 단체가 백육십 개 지방단체 단체가 있습니다. 그런 단체들이 있기에 우리도 물론 지적해 주신 대로 우리 하동군의 근로자들이라든지 임금이 조금 비싸다라고 소문은 나 있습니다. 근데 확인되어 있지는 않고요. 가능하다면 이 조례가 발의되고 나면 또 이 지역, 지역에 있는 건설업체라든지 노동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마 자구 노력을 해서 갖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강제조항이 없습니다. 강제조항은 없고 하동 군수는 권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조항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답변이 되겠습니까?
음, 답변에 이해는 되는데요. 큰 공사, 지금까지 우리 하동군의 큰 공사, 뭐 체육 저짝에 또 하는 걸 보면은 모두 타 지역 그 건설업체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묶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조례를 발의한 거 아니겠습니까?
경제가 좀 돌아가면은, 돌아가는 거는 건설업체에서 그 노동자들이든지 건설업체 그 기구라든지 뭐 이런 걸 씀으로써 활성화되는데 그런 게 도저히 없어요. 도저히 없기 때문에 이걸, 어, 조례하는 거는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좀 더 우리 하동군에 있는 건설업체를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모두 다 우리 담당 공무원들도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시도록 노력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강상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안 계십니까? 예, 이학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위원장님, 전문위원님 좀 다른 대로.
예, 충분히.
그 전문위원님이 이, 이 조례 개정 조례를 검토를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지역건설 이 노동자라 되어 있는데 이게 근로자로 하는 게 맞는지, 이 노동자로 하는 게 맞는지, 그거를 한번 좀 검토를 해보셨습니까?
예, 이게 그 사전에 요 문구를 가지고 조금 이상타는 그 의원님의 말씀이 사전에 계셔가지고 한번 조금 검토를 한번 하였습니다. 이 조례가 실제 이제 노동자냐 근로자냐 하는 것은 어, 같은 말입니다. 실제 같은 말인데 그 법에는 전부 다 법, 이제 헌법부터 근로기준법까지 다 근로자라고 하고 있고, 또 노동자라고 표현은 그 일반 우리 저, 저 운동권이나 뭐 다른 정치적으로 그런 약자를 통해서 그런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요 조례 안에 실제 근로자, 노동자, 뭐 시민, 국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타 지자체에서 표현을 하고 있으나만은 어, 근로자로 법에서도 사용되는 근로자로 통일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래 지금 저 산청군 조례도 보니까 지역 근로자 돼 있고 사천도 근로자 돼 있고 그 뭐 도내에도 보니까 다 근로자로 돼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이게 학설적으로 또 용어를 보면 노동자는 일하는 사람이고 근로자는 고용된 사람인데, 어, 본인이 생각할 적에 이 근로자로 이 자기 자고 수정을 하는 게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이 조례를 볼 적에 이해하기 안 쉽겠나 하는 생각에서 그래서 질의를 한 겁니다. 이상입니다.
예, <clears throat> 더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예, 신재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재범 의원입니다. 국장님, 국장님, 위원장님, 국장님 관계로 좀,
예, 국장님.
예, 예, 국장님 고생이 많습니다. 예, 이, 제가 이 조례를 하는 걸 좋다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아마. 아니, 우리 대표 발의하신 우리 정연석 의원님도 우리 지역에 대한 애착도 하는데, 우리 국장님, 이 모든 부분이 좀 전문적인 일 아닙니까?
예, 그 전문적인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 이제 저희들도 실질 현실을 보면은 참 안타까운 게 많아요. 왜 그러면은, 모든 건축, 건설들이 전문 지식을 요하는 사업들입니다. 예, 우리가 가정에서 그 일꾼을 써도 일 못하는 사람은 사실 안 쓰거든. 같은 인건비를 주고 한다면은 절대 일 못하는 사람 안 씁니다. 쉽게 우리 읍면 그 수건사업 봐도 최고 어려움이 그 면장이나 토목기들이 지역 업체를 주라고 하지만 일이 맡기면 안 되니까 사실 못 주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조례도 필요하지만은 그 업무를 담당하는 우리 공무원들이 좀 지역 업체에 대한 자부심을 찾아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물론 우리 지역에 가도 집을 한 채 지어도 지역 사람 안 줘요. 왜 안 주느냐? 전문 지식이 없고 일이 부족해. 비싸게 치고. 그래서 우리 하동군에도 건설이라든가 건축을 하는 모든 업체에 대해서 좀 전문성을 갖고 할 수 있는 그 대책을 좀 세워야 돼요. 그래서 한번 해서 우리 지역의 일꾼들이 사실상 우수할 때는 쓰는데, 물론 우리가 자꾸 지역 사람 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좀 더 인정받을 수 있게끔 하는 그 자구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행정에서도 건설업체라든가 건축업체 다양한 프로그램을 놔놓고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가지고 아니면은 전문 교육이라든가 그리 할 의향은 좀 없습니까?
예, 좋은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 하고 나서 우리 정영섭 위원이 대표 발의한 이 조례가 실제 적합도가 있다고 보거든요.
예,
적용이 있고, 실제로 우리, 우리 위원들이 아무리 지역에 대한 애착을 갖고 싶어도 그 업체들이 정말 조금 부족함이 있을 때는 누가 원청이라든가 하도업자가 그 일꾼을 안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좀 선호해서 쓸 수 있는 그 수준의 단계까지 우리 그 행정에서 좀 관심을 갖고 뭔가 좀 경쟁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많은 교육이나 통하든가 해서 좀 관심 가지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좀 할 수 있겠지요.
예,
그런 이후에 아마 이 조례가 잘 이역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예, 본위원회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신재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학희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학현입니다. 어, 그 하동군 지역 건설 산업 활성화 촉진해 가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해서 그 헌법이나 근로기준법 등 관련 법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을 근로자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례안 제사 조의 삼, 삼의 그 노동자를 이 근로자로 어, 대, 대표 발의할 정영섭 의원님의 동의하에 자구 수정안을 제안합니다.
예, 이학희 위원님으로부터 본 안건에 대해 조례안 제사 조의 삼의 노동자 부분을 근로자로 자구수정하는 자구수정안이 제안되었습니다. 동의하신 위원님 계십니까? 예, 동의하시는 위원이 있으므로 의제가 성립되었습니다. 또 다른 의견이 있는 위원님 있으십니까? 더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이학희 위원님이 제안한 바와 같이 조례안 제사 조의 삼의 노동자 부분을 근로자로 자구수정하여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하동군 지역건설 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구십팔 회 하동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